응급실에 남자가 침대에 누워있다. 심장 통증 때문이다. 간호사가 다가온다. 괜찮으세요? 심장이 아파요. 곧 의사 선생님 오세요. 커튼이 열리며 의사가 들어온다. 여자, 삼십 대. 남자가 얼어붙는다. 수진아? 의사도 멈춘다. 민수 오빠? 십 년 전 헤어진 여자친구다. 여기서 일해? 응. 네. 어색한 침묵. 의사가 차트를 펼친다. 심장 통증이시죠? 응. 아니, 네. 검사해 볼게요. 심전도를 연결한다. 삐삐삐 규칙적인 소리. 심장은 정상인데요? 그래? 왜 아프다고 하셨어요? 남자가 가슴을 만진다. 여기가 아팠는데. 의사가 웃는다. 심장이 아니라 가슴이 아픈 거 아니에요? 뭐? 십 년 전 일로? 남자 얼굴이 빨개진다. 아, 아니, 오빠. 나도 미안했어요. 정말? 커피 한 잔 할래요? 퇴근 후에 남자가 웃는다. 그래. 좋아. 심전도가 빨라진다. 삐삐삐삐 의사가 웃는다. 심장 정상 아니네요. 두근거리시나 봐요? 들켰네. 둘이 웃는다. 십 년 만에 재회. 응급실이 인연을 이어줬다.